<laughs> 천칠십 번. 한 개의 주사위를 던져서 첫 번째 나온 눈의 수를 A, 두 번째 눈, 눈의 수를 B라고 했을 때 다음 연립방정식이 해가 존재하지 않을 확률. 해가 존재하지 않으려면 두 식이 X, Y의 비율은 동일한데 상수의 비율은 같지 않으면 되는 거거든요.
네.
그러면 X가 여기 몇 배가 됐죠?
세 배요.
그러면 여기 Y도 세 배가 된다면 여기는 삼이 돼야 돼요. A는. 그래서 A는 삼으로 고정. 첫 번째 그러면 삼이 나온다 이 말이에요. 오케이? 그런데 이를 세 배 하면 얼마가 되죠?
육이요.
그러면 B가 육이 되면 돼, 안 돼?
안 돼요.
안 된다 이거예요. 자, 그러면 주사위를 던진다는 거는 육 곱하기 육, 서른여섯 가지 중에서 자, A, B가 앞에 A는 뭐가 나와야 된다고? 삼이 나온다 그랬어. 삼이 나온 경우에서는 한 가지밖에 안 되죠.
네.
그지? 그 다음에 B는 육이 돼서는 안 된다. 그러면 몇 가지 될 수 있죠? 일부터 오까지, 다섯 가지가 되는 거야.
오까지. 아하.
오케이?
네.
와, 대박.
이렇게 되는 거야. 그래서 삼십육분의 오가 되는 거지. 오케이?
아.